예배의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십일월 넷째 주 주일 예배 사도신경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시간입니다. 드리고 싶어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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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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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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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권사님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친구들 많이 기다려지나요? 그럼 우리 같이 권사님 불러볼까요? 권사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한 주일 동안 잘 지냈죠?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속으로 쑥쑥 가볼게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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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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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슝 말씀 속으로 달려가 보자. 슝슝 말씀 속으로 슈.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일까요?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우리가 지금 제자들의 이야기가 원투로 해서 시월달 사 주 또 십일월달 오 주 동안 지난주 추수감사주일 빼고 여덟 번째 시간 제자들의 이야기를 지금 들, 들려주고 있어요. 오늘 누구의 말씀인지 한번 볼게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출렁출렁 바다 위에 둥실둥실 배가 떠 있어요. 이 배 안에는 누가 타고 있을까요? 바울이 타고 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로마 군인들에게 붙잡혀서 로마로 끌려가고 있어요. 어? 근데 저 뒤에서 까만 구름이 보여요. 어? 그 까만 구름이 점점 점점 배 앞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가볼게요. 와, 세찬 바람이, 무서운 바람이 무섭죠? 우리 친구들이 소리만 들어도 우리도 무섭지요? 이 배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철썩거리는 이 파도 속에, 이 풍랑 속에 배 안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죽을 것만 같았어요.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었어요. 큰일 났어요. 어떡해요? 배가 물속으로 빠질 것만 같아요. 안 되겠어요. 배를 가볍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배 안에 있는 모든 짐들을 다 바닷속으로 던져버리세요 하면서 배 안에 있는 짐들을 다 꺼내서 붕덩붕덩 바다에 모두 던져버렸어요. 하지만 파도는 잠잠해지지 않았어요. 배가 가만히 있질 않았어요. 이 배는 바다 한가운데서 십사 일 동안 표류하고 있는 중이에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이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은 무서워서 죽을 것만 같아. 이제는 우리는 여기에서 죽고 말 거예요 하면서 근심하며 걱정하고 있을 때 바울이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말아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배는 부서질지라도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살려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바울의 말을 들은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은 안심이 되었어요. 얼굴 표정이 어때요? 바뀌었어요. 풍랑은 일고 파도는 점점 세지고 무서웠지만 바울의 말을 듣고 마음에는 안심이 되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에는 아침이 되자 배는 우지지직 하면서 부서지고 말았어요. 배 안에 있던 바울과 사람들은 모두 바닷속으로 뛰어들었어요. 바울과 사람들은 부서진 배 조각을 다 안고 섬을 향해서 헤엄을 치고 나왔어요. 우와, 살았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요. 이렇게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바울과 사람들을 다 살려주셨어요. 이렇게 도와주셨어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어려워하지 마세요. 이 어려움 중에도 세상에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고 우리가 안전하게 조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예요. 믿고 기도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영아부 가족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우리 자녀가 위기의 순간을 만날 때 문제를 바라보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게 하옵소서. 낙심하고 분노하게 하는 마음의 소리에서 귀를 열어 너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세상의 수단과 방법을 찾는 분주한 발걸음에서 무릎 꿇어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를 대신해 싸우시고 일하시는 우리에게 놀라운 승리의 길을 걷게 하시고 기쁨에 춤추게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자녀가 살아가는 삶이 도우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고 자랑하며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폭풍 속에서도 바울과 사람들을 살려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동행하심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아기들로 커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